안녕하세요.
뭐 한 발 무릎 올리기 올라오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축구 수업 강사를 맡게 된 김윤호라고 합니다. 2학기 축구 수업 시간을 재미있고 즐겁게 하기 위해 다양한 축구 동작과 기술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올려서 밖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늘은 축구에서 가장 기본적인 몸풀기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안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잘 따라하시는데요?
축구공을 가지고 몸을 풀기 전에 맨몸으로 짝을 지어서 몸 푸는 방법과 혼자서 몸을 푸는 방법 등을 알아보고 짝을 지어서 축구 기술도 배워보고 재미있게 몸을 풀고 기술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올리기 양발로 계속. 그 다음에 뒤로. 그 다음에 인사이드. 좌우 좀 살려면 손 반대로.
오프라인 수업 시간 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몸을 풀고 기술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다시 한번 준비. Go! 오케이.
온라인 수업 시간에는 시청각 자료를 통해서 어떻게 몸을 푸는지, 어떻게 축구공을 가지고 기본적인 기술을 닦는지 등을 배워보는 시간이니까 시청각 자료를 통해서 눈에 익히고 축구공이 없더라도 집에서 축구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연습을 해보시면 오프라인 수업 시간 때 헤매지 않고 즐겁게 축구 시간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밖으로. 한 발씩 발차기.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들어서 밀기. 들어서 밀고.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몸통 틀기인데 여기 틀어주는 건데 하나, 둘, 셋 크게.
영상을 준비해 놓았으니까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프라인 수업 시간 때 더욱 자세하게 축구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good. 그 다음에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건 많이 본 것 같아.
이거는 많이 봤을 거야, 아마.
어,
네. 스쿼트 손 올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콘 같은 거를 몇 개 놓고 조금 변형해서 뭐 스쿼트 두 개, 옆에 사이드 스텝, 스쿼트 두 개, 사이드 스텝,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렇지, 콘을 놓고 많이 연구를 해서 시킨다고.
어, 어. 폰 놓고 하는구나.
그래서 피지컬 코치들이 조금 외국 분들이 많이 오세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해서 많이 알고 계셔. 그러니까 그 워밍업이기 때문에 막 과한 동작보다는 조금씩 응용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음, 어,
그 런닝 체조는 이런 식으로 조금 응용해서 그냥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는 이제 공 갖고 하는 거.
어. 공?
네, 이 몸풀기는 거의 아마 K리그 지금 현역 선수들 경기 전에 90% 이상은 무조건 하는 몸풀기 중에 하나죠.
아, 경기 전에?
네, 이런 그런 런닝 체조는 조금씩 응용해서 하면 조금씩 틀린데 팀마다 지금 이 공 가지고 하는 거는 가장 기초적인 거는 거의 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
경기 전에. 자, 처음에는 둘이 서서 그냥 가볍게 패스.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그 다음에 공중 인사이드 좌우로. 자, 처음에 오른발. 하나, 둘, 하나, 둘.
어,
저 해볼게요. 하나, 둘, 오케이. 그러고 한 20개씩 하면 돼. 이렇게 하고 교대. 그 다음에는 제자리 발등. 자, 하나. 그러고 기본기 할 때 하나 더 팁. 뭘 것 같아?
잘 맞춰.
아, 오케이. 잘 맞추는 거 하나. 아마추어 분들은 잘 모르세요. 뒤에를 확인해야 된다고. 연습할 때도. 자, 한번 차고 뒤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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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왜 확인해야 돼?
뒤에 누가 달려오니까.
그렇지. 경기할 때 뒤에 달려온다고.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돼야 되는 거야. 기본기 훈련을 하는데도 계속 뒤에를 계속 확인해야 된다고. 그렇죠? 자, 발등 준비 고! 확인, 확인, 둘, 셋, 넷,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무릎, 사이드 무릎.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조금 어려우시면 제자리에서 하셔도 돼요. 고! 하나, 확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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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면서 보면 안 된다고. 찰 때는 공을 보고 하고 나서 봐야지. 그래야지 공이 어디로 가는지 볼 거 아니에요. 맞죠? 그 다음에 가슴. 하나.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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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그 다음 또 마지막 헤딩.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제가 패스 주고 달려가서 가랭이 벌리면 가랭이 집어넣어 줄 거예요. 자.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반대도 한번 돌아 뛰어보세요. 축구는 여러 방향으로 뛰어야 되기 때문에 반대. Good. 오케이. 자, 이러고 나서 패스 경기하고 슈팅 훈련하고 크로스 슈팅 훈련하고 마지막 스프린트.
스프린트?
네.
어느 정도 길이를 해야 돼?
한 15m?
그럼 페널티 박스 정도.
그렇죠. 페널티 박스 정도. 15m, 뭐 10m 빠르게 가시다 속도 줄여서 나가면 돼요. 자, 처음에 피칭 하다가 휘슬 불면 스프린트. 자, 준비. Go! 빠르게. 오케이. 또고 천천히 회복. 다리 털면서 회복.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발 뒤로 하고 있어요. 발 뒤로.
뒤로?
발 뒤로. 준비. 계속, 계속. Go!
Non, rien de rien.
오늘 저기 워밍업을 선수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잠깐 찍어봤는데, 기본적인 런닝 체조, 스트레칭을 어떻게 하는지, 뭐 몸을 어떻게 풀고 공을 가지고 어떻게 가볍게 훈련을 하는지를 오늘 설명해 드렸는데, 이렇게 경기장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에 이렇게 지금 공간이 있어요. 이런 데서 두 분이 서가지고 기본기 훈련하고 런닝 체조 하시고 그런 식으로 몸만 풀고 들어가셔도 훨씬 더 좋은 상태에서 경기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